여러분, 이거 진짜 뭔 맛이야 이게 도대체. 기름을 역시 센스. 닉네임을 사용하실 건가요?
그만, 잠시 그만 먹고.
이제 예비 신부 장난이고요. 오늘 너무 예쁘시네요. 언니가 내일 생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거 진짜 뭔 맛이야 이게 도대체.
됐다. 레몬 citron 유주.
Citron 유주.
Citron 유주. <laughs>
저희 오늘 스케줄을 알려드릴게요.
스케줄 우리 바쁜 사람들.
5시예요. 라퐁텐이라는 파크까지 가야 돼.
My 엉덩이 is big.
Yeah, me too. 언니 엉덩이 좀 빵빵하더라. 엉덩이가 있어야 돼.
괜찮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는 있어야 돼. 엉덩이는 있어야 돼.
맞아.
엉덩이 있어야 돼.
여러분, 저희가 지금 <laughs> 라퐁텐이라는 파크에 와. 호스트고 자리를 좀 찜해놔야 되기 때문에 일찍 좀 왔어요. 새롭게 등장하는 오빠 한번 네, 소개해드릴게요.
이름이 뭔가요?
<laughs> 잠시만요.
군인같이 생기신 분 막 이런 거.
느그느그느그느그느그느그 닉네임을 사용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뭐 인사해야 되는 거야?
아니요. 성당 오빠예요. 청년부 회장을 해주셨던.
맞아. 저는 회장.
아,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세상 어색할 수가.
Thought you were just another Romeo. No other man has ever, ever had quite this effect. I sleep alone 'cause there's no room in my bed for any other lover. With no gun to my head, your kisses hold me hostage, and I don't wanna stop it.
오, 진짜 이 떡볶이가 비주얼이 대박. 그런 거 없어, 언니. 다 나오고 있어.
다 나오고 있어?
내가 여기로 온 거야?
됐다. 혜인이 안 나온다.
말도 안 나와 지금.
아니 이거를 봐봐. 이거 카메라 잠깐 들어주시죠. 그만, 잠시 그만 먹고. <laughs> 잠시만요. 쉬었다 가실게요.
이 김밥 너무 큰데?
비디오야.
비디오.
너 여기 하면은 세연이 어머머머.
언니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왜 자꾸 어머 그래?
아, 아니 진짜 이거 잘 나와.
허리 피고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나는 앞에 얼굴만 나오고. 저 네 명의 남자들은 병풍이야 뭐야? 왜 저렇게 서 있어?
우리 지켜주는 관절이 아파.
말 좀 하면서 드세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네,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멘트도 나와?
그럼요, 비디오인데요.
시작하는 게 또 나오나 봐.
맞아. 그럴 리가. 우리 세연이를 그렇게 띄엄띄엄 보지 말라고. 너 다 먹은 줄 알았대. <laughs> 아니야, 이러고.
엄마님 돌아가는 거야?
없이. 아, 요한 오빠 나왔다. 오빠 say hi.
다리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네. 어머, 좀 예뻐.
자, 이거.
어머, 감사합니다.
아니, 좀 제대로 덮어야지. 덮는 의미가 없잖아.
고모부랑도.
고모부 먹방 진짜 대박 재밌어.
근데 사이 어떻게 그렇게 좋지?
저희 고모가 좀 되게 착하세요. 그리고
이게 셀카가 잘 나와. 셀카를 찍어야 돼.
근데 셀카를 안 찍잖아, 지금.
언니가 화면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laughs>
이따가 찍으면 돼.
Oh my god! 어머! 어머!
뭐 비싼 거야.
이렇게. 나와? 잘 나와?
응.
우리 얼굴이? 잘 나와? 아니, 이거 너네가 이따가 어머.
언니 앞머리 진짜 귀엽게 자랐다.
내가 거기 가가지고 최대한 어리게. 이걸 알지?
진짜, 진짜 귀여워.
어리면 돼요.
진짜.
어리고 귀엽게.
아, 이거 멜론 핫백이야, 핫백.
누구 거야? 아, 나 저쪽에서 들리는 줄 알았어.
은서 너무 다 붙어 있어서.
안 하는 것 같아.
응, 그런 거.
여기다가 한 명씩 다 그거 한 700불 하면은 돈 진짜 많이 벌.
그럼 안 그래도 요한 오빠 오자마자
밥으로 싹쓸이지, 이렇게.
똑똑하.
어머, 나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언니 예뻐요.
어머, 미쳤나봐.
왜 그래?
언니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 얘 진짜 잘한다. 진짜 어머, 진짜 어머, 미쳤나봐.
언니 이거 선전한다면서 이미 반 먹었어.
지금 뭐라 하는지 알아? 절기면 안 된다. 실수하면 큰일 난다.
저 언니, 혜인 언니 이거 선전. 몬트리올 품전녀 제일 예쁜 언니예요, 지금.
어머. 이렇게 이제 옆 썰 좀 털어놓으려는데 내가 털면 다 19금이야 혹시.
<laughs> 자, 여러분 이게 어머 우리가 이제 예비 신부 장난이고요. <laughs> 지금 몬트리올의 세상 예쁜 저 귀걸이 보이시죠?
찰지다, 찰져.
지금 저 스케일이 보이시나요?
스케일이 보이시나요?
엠마 언니 요리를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이게 이렇게 보니까 정말 귀여워. 요술봉 같지 않나요? 야, 이거 언니 이거 들어봐. 찰도, 찰도, 찰도. 요술봉 찰도.
뭐야?
이게 엠봉이라고 할게요.
얘기야?
엠마 요술봉, 엠봉, 요술봉, 엠봉.
발언이 좀 뭐랄까.
<laughs> 엠봉.
엔나의 요술봉.
이태리 요리.
이태리 요리인데 보코치니 치즈와 망고와 그리고 마지막에 뭐죠? 드레싱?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소스랑 꿀 섞으면 돼요.
진짜
아, 나 끝내줄 줄 알았어.
치즈가 막 약간 트램폴린 같아. 쫀득쫀득 막 통통 튀어.
맞아,
근데 이거 두 개 두 개씩 같이 먹어야 될 그런 느낌.
아니야, 다 같이 먹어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언니들
아니야,
너도 못 먹잖아.
나 할 수 있어.
저거 네 개를
머리를 이런데 묶은 tutorial을 해드릴게요. 일단
뭐 하세요?
머리 tutorial.
아, 머리 tutorial을 왜 나를 배경 삼아서 하는 거야?
너 목소리보다 잡음이 더 클 것 같아.
진짜.
맞아. 태연아, 내가 그때 레디?
네, 좋아요, 좋아요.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 겁니다.
틈새로 문 열릴 때 한번 봐줘.
아, 맞아. 어? 너도? 너도?
아, 언니도?
아니, 내가 딱 보이면 너 알려주려고 세연아, 세연아 저기 봐봐 이러려고 그랬는데 딱 보였어 이미.
계속 보고 주시하고 있었어요.
오, 역시
있었어요. 눈이 제가 양쪽으로 이렇게 멀어가지고 양쪽이 잘 보여요.
역시. 그게 무슨 소리야? 운명의 글을 본 거죠. 약간 이상형?
음,
근데 제가 얘 스타일을 알잖아요?
음.
그래서 딱 보는 순간 아, 제 세연이가 얘기를 하겠다 싶은 거죠.
진짜 다를까?
아니나 다를까 차에 들어오자마자 언니!
나 언니 좀 귀여워. 근데 첫 번째로 얘기한 게 제가 이상형을 항상 얘기를 할 때 반삭이 잘 어울리는 남자거든요.
지금 완전 빡빡이거든요. <laughs>
아! 약간 2mm를 남겨둔 그런 반삭.
어제 나온산 유아인 편 보고 더 심해진 듯.
진짜 제가 유아인.
유아인 세수하는 거 봤어? 진짜 이렇게 <laughs> 세수하더라.
오, 근데 나 그 면도할 때가 너무 귀엽더라.
너무 먹하던데? 나보다 어려 보여.
I love it. I love it.
제가 봤을 때 세연이는 그런 사람이랑 만날 것 같아요. 항상 그래왔고.
맞아요. 아, 근데 또 막상 만나면 그런 애들 안 만난다, 나는 약간 좀.
아, 또.
내가 이렇게 바꾸면 되지. 왜냐면은 그런 애들, 아니, 스타일.
사람은 안 바뀌지로.
아, 스타일을. 그건 바뀔 수 있어.
맞아. 언니가 얘기해준 거잖아.
맞아요.
너가 바꾸라고.
그건 바꿀 수 있어요.
언니 스타일 좀 얘기해주세요, 그러면.
아, 난 잘생긴 사람 좋아하더라고.
언니 눈썹 진한 남자 좋아해.
오, 눈썹이 진해야 돼.
눈썹 진한 남자. 남자의 눈에.
언니의 전남친들의 공통점은 이렇다 해서 딱 한 게 눈썹이 진한 사람이었어.
눈썹이 진한. 맞아.
그러니까 인상이 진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언니 연예인 이상형 들어봐도 거의 다 이 눈썹 진한 사람들이었어.
<gasps> 공유, 이진욱 이런 애들.
어.
눈썹 진한 애들.
맞아, 맞아, 맞아.